이 그린 주변의 칩샷인데요. 사실 이, 이 그린 주변에서 이렇게 짧은 어프로치 샷, 요 정도 상황에서는 충분히 어느 정도 한 일 미터, 이 미터 안에 붙여서 파를 세이브해야 될 상황인데, 어, 제가 간혹 그 아마추어 골퍼분들하고 이렇게 라운드를 하다 보면 주말 골퍼분 특히 핸디 한 팔십 대 아니면 구십 대 치시는 분들 보면은 제일 많이 실수하는 유형이 제가 보기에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클럽 선택을 일단 좀 잘못하시는 경우가 많고, 일단 공이 좀 낮게 그 굴러가야 되는 게 그게 이제 칩샷인데 생각보다 캐리들을 너무 많이 하세요. 그래서 그, 어, 그런 부분이 한 가지 클럽 선택의 잘못이 있고, 두 번째는 클럽을 제대로 선택하더라도 공을 낮게 굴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이 그 프로 선수들 그 치는 거 보면 가까이서 보시거나 아니면 뭐 같이 라운드 하면서 느끼셨을 텐데, 프로들이 이렇게 칩샷 하는 거 보면 공이 좀 탄도가 낮아요. 낮으면서도 오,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적절하게 스핀이 걸리면서 공이 굴러갑니다. 그 요령을 아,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숏게임은 이 항상 그림을 잘 그리라 그러잖아요. 아티스트가 돼야 돼요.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어디를 가야 되냐면은 이 공이 있고 핀이 있다 그러면은 그 옆으로 와야 돼요. 이 공하고 핀하고 중간쯤에서 보면은 이 높낮이가 잘 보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약간 전체적으로 오르막이에요. 그러면은 내가 이 공을 어느 정도 탄도로 어디쯤 떨어뜨리면 이게 저기까지 가겠다. 그거를 염두에 두고, 어, 클럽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보통 이제 공을 떨어뜨려서 굴린다 그러면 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그 그린 엣지에서 지난 지점인데, 그 지점에 공을 딱 내가 요 정도 탄도로 굴려서 올라가겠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이럴 때 샌드웨지로 많이 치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제가 봐서는 한 팔십 대 이하로 내려오기 굉장히 힘들어요. 숏게임은 잘 굴려야 됩니다. 굴릴 줄 알아야 되는데, 아, 대부분 피칭 웨지나 오십 도를 써야 돼요. 제가 웨지를 세 개를 쓰고 있는데 이 참 이거 뭐 하나 버리기가 힘들어요. 요거 외에도 이제 피칭 웨지가 있어요. 이렇게 웨지 세 개씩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은 골프백 한번 조사해 봐야 됩니다. 저도, 어, 고백이지만 클럽이 열다섯 개인데요. 예, 중요한 이 공식 자리에서는 제가 하나를 빼고 가지만은 참 이거 뭐 하나 버릴 게 없어요. 아, 정말 고민입니다. 저는 오십 도 웨지를 쓸 텐데요. 아, 제가 많이 실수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육십 도 웨지로, 그러니까 샌드 웨지죠. 샌드 웨지로 이런 샷 하려면은 벌써 한 삼분의 이까지는 캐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까지 공을 치기 위해서는 스윙이 굉장히 커야 돼요.
아, 이런 거 결과가 잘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잘 치긴 쳤지만은 스윙이 크다는 게 결국에 그만큼 실수할 확률이 많다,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샌드웨지는 버리시고 오십 도 웨지나 피칭 웨지가 좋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거 그린 엣지에서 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저 정도 지나가서 거기서 공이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낮게 공이 좀 살아가는 방법, 그리고 그 적당한 백스핀이 걸리게 하기 위해서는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드레스 할 때 보통 이런 셋업은 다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공을 오른발 쪽에 놔라, 뭐 보통 오른발 엄지발가락 앞에 놓으라 그러죠. 그리고 체중은 약간 왼쪽에 놔라. 그리고 양손의 위치는 공보다 조금 앞쪽에. 이 정도 셋업은 이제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간혹 이거를 너무 오버하게 생각하셔서 스탠스를 너무 열어서 어, 체중을 왼쪽에 놓고 손 앞에도 놓고 막 이렇게 어정쩡하게 쓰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보통 이걸 선수들이 아저씨 셋업이라고 얘기를 해요. 아저씨처럼 이렇게 너무 주저앉아서 이렇게 치지 마시고 양발을 그냥 깔끔하게 모으시고 왼발을 조금 뒤로 빼면 돼요. 그리고 오른발에 놓고, 그리고 체중을 조금 왼쪽에 놓고, 이렇게 했으면 어, 아주 깔끔하게 셋업이 되는데, 여기서 키포인트, 이렇게 셋업이 된 상태에서 샷을 하고 나서 헤드가 이렇게 릴리즈가 되면은 이 공은 저기에 떨어져도 핀까지 못 가요. 공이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공이 좀 힘없이 가고 낮게 가면서 적절한 스핀이 안 걸려요. 뭐를 해야 되냐면은 이 어드레스 때 요 샤프트의 각도가 지금 요렇게 쓰면은 한 십 도, 십오 도 정도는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잖아요. 요 각도를 임팩트 순간까지 똑같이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요 각도에 집중을 하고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어프로치샷 실수할 때 보면 헤드 업도 많이 하고 손목도 풀리고 뭐 topping도 나고 뭐 갖은 미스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그 미스를 방지하는 방법 중에 하나도 요 샤프트에 집중하는 거예요. 샷할 때 헤드가 아니고 샤프트에 집중해라. 샤프트를 보고 그대로 백스윙하고 임팩트에서 피니시 때까지 요 샤프트의 각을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다. 앞쪽으로 계속 기울는 상태에서 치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공이 좀 낮게 굉장히 그 공이 살아서 갑니다. 낮게 가면서 공이 쭉 뻗어서 굴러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오, 지금 홀수 치고 나왔잖아요. 일단은 낮게 굴러가면 갈수록 이, 어, 공이 홀까지 힘차게 굴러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또 한 가지 팁, 프로 선수들이 이 어프로치 샷 할 때 클럽 페이스를 완전히 스퀘어로 두는 것이 아니고 약간은 열어요.
요게 굳이 각도로 얘기하면 한 이 도, 삼 도 정도 될 텐데요. 클럽 페이스를 약간은 열어주면은 요 클럽 밑에 솔 부분이 바닥에 조금 더 일찍 닿습니다. 요 블레이드로 임팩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약간은 열어놓고 치면은, 요거를 이제 선수들은 그 바운스를 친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약간 열어놓고 똑같이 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어프로치 샷 한 것도 어, divot가 거의 안 파이잖아요. 짧은 잔디에서 divot가 안 파인다는 것은 요 블레이드로 들어간 것이 아니고 요 솔로 들어간 거예요. 바운스를 친 거예요. 그러면은 채가 훨씬 더, 어, 자, 부드럽게 잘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서도 채가 순간적으로 임팩트 스피드가 이렇게 붙어야지 백스핀이 걸려요. 그렇게 해서 낮게 스핀이 걸리게 치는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클럽 페이스를 약간 열고, 그러니까 어, 그만큼 조금 왼쪽을 겨냥을 하셔도 돼요. 클럽 페이스를 여는 만큼. 그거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오십 센티미터, 한 일 미터 정도 약간 왼쪽을 보고, 그리고 겨냥을 한 다음에 어드레스를 하고 오른발에 놓고 양손을 앞에 놓고 샷할 때는 샤프트에 집중을 할 겁니다. 이렇게 치면 공이 굉장히 낮게 힘있게 간 것 같지만은 스핀이 착착 걸리면서 거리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요거 아주 그 굉장히 그 특급 기밀이기도 한데, 방송에서는 사실 이런 거 설명하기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이게 멋있게 치려 그러다가 topping을 너무 많이 내고 미스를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어, 방송에서는 참 설명하기 힘든 부분이지만은 이렇게 한번 칩샷 멋있게 낮게 착착 깔리는 이런, 어, 칩샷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